안녕하세요. 화물택배신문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뉴스는 앱코에서 안전기원제를 개최했다는 소식입니다. 앱코는 지난 10일 경기도 김포에 위치한 생산공장 및 물류센터 건설 현장에서 안전기원제를 열었습니다. 이 행사에는 오광근 앱코 대표와 시공사인 QS엔지니어링 임직원 등 주요 관계자들이 참석해 안전하고 성공적인 공사 진행을 기원했습니다. 이번에 건설되는 생산공장과 물류센터는 약 7,000평의 대지에 건축 면적 약 5,000평 규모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충전 보관함 생산공장과 게이밍 기어 물류창고로 활용될 2개 동과 사무실 용도 1개 동, 총 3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총 건축 투자 비용은 약 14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10월 10일에 착공되어 약 6개월간의 공사를 거쳐 내년 3월 완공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앱코는 이 프로젝트가 사업 확장에 따른 생산 및 물류 역량 강화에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앱코는 게이밍 기어와 소형가전 등 다양한 제품의 원활한 공급을 위해 공장 증설을 결정했습니다. 특히 충전 보관함인 패드뱅크가 전국 학교에 160억 원 규모로 납품이 확정되면서 생산시설 확대의 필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앱코 관계자는 이번 증설을 통해 제품을 적기에 공급하며 신속한 사후 서비스 제공으로 고객 만족도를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하였고, 공사 현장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고 생산 공장 및 물류센터가 성공적으로 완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물택배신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기사는 뉴스원 보도를 인용하였습니다. 화물택배신문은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세금 계산서 일일이 입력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자동으로 장부가 만들어집니다. 매출 매입 정리, 예상부가세 산출, 경영보고서를 매일매일 제공합니다. 경리가 없는 회사, 경리가 초보인 회사, 경리가 바쁜 회사에게 꼭 필요합니다. 1개월 무료 체험으로 편하게 이용하세요. 법인 사업자 15,000원, 개인 사업자 8,000원, 국내 최저가로 이용 가능합니다. 세금 신고 준비를 완벽하게 제공합니다. 신용카드 공제, 불공제 자동 판정과 계정 과목 자동 분류도 제공합니다. 365일 24시간 나 대신 일해주는 AI 경리노트. 감사합니다.